안녕하세요, 쌤골쇼입니다. 예전에 어머님들이 길게 여행을 가실 때 집에 이만한 통에다가 곰탕 끓여놓고 가시잖아요. 어, 사실 저도 앞으로 삼 주 동안 여행을 갈 예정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그동안 연습을 좀 잘 하고 계시라고 종합 레슨 선물 세트라는 주제로 오늘 영상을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네, 첫 번째로는 백스윙이 이렇게 뒤로 빠지는 동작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 거예요. 제가 얼마 전에 효율적인 연습 방법이라고 해서 영상을 올렸을 때 저는 이런 식으로 된다, 그래서 이걸 다시 갖고 오기 위해서 확 엎어서 들어온다라고 말씀을 드렸더니 많은 분들이 공감을 해주셨어요. 만약에 저처럼 이렇게 테이크백이 뒤로 빠지는 분들은 헤드가 몸의 중심에서 점점 멀어지잖아요. 그래서 이거를 내 몸의 중심으로 갖고 오기 위해서 손목을 쓰거나, 손목 힘이 부족하면은 팔꿈치를 쓰거나, 팔꿈치까지 부족하면은 어깨를 써서 갖고 내려오게 돼요. 네, 그래서 오늘은 스윙 동작 일 번, 이 번 스윙 이렇게 세 가지로 나눠서 할 건데요. 자, 일 번에서는 테이크백 확인 했을 때 이 헤드가 손보다 앞쪽에 있어야 됩니다. 확인됐죠? 여기서 일, 오늘의 일 번은 이거보다 조금 더 가볼게요. 일 번 확인 했을 때 이 샤프트가 이 지면하고 수직이 되는 느낌으로 확인 됐죠? 그 다음 이 번 스윙 다시 가볼게요. 일 번 수직 됐죠? 이 스윙. 실제로는 수직보다는 누워야 돼요. 하지만 여러분들이 뒤로 빠진다면은 이렇게 교정을 연습을 하시면 돼요. 다시 일 번 수직 섰죠? 이 스윙. 이렇게 단계를 나눠서 스윙을 하시면 됩니다. 다음은 오버스윙으로 가볼게요. 저는 개인적으로 오버스윙이 그렇게 나쁘다고 생각하지는 않아요. 다만 오버스윙이 됐을 때 몸이 이렇게 중심까지 다 무너지면서 오버스윙이 되는 거는 임팩트 제대로 맞추는 데 있어서 굉장히 걸림돌이 되겠죠. 대부분의 분들이 오버스윙이 될 때는 왼쪽 무릎이 오른쪽으로 치고 들어오고 오른쪽 무릎은 이렇게 버텨주지 못하고 뒤로 확 빠지는 경우가 많이 생겨요. 그래서 나는 조금만 들었는데 이미 채는 넘어가. 왜냐하면 이 몸 자체가 많이 이렇게 돌아버렸기 때문에. 그래서 제가 추천해드리고 싶은 방법은 어드레스 때 이 양쪽 무릎 있잖아요. 이 무릎의 위치를 완전 고정 해볼게요. 고정. 내 유연성이 버틸 수 있는 데까지 올라가시면 돼요. 전 여기까지예요. 칠게요. 거의 헬스하는 느낌이에요. 다시 가볼게요. 자, 무릎 고정. 내 유연성이 허락하는 데까지만.
됐죠? 칠게요. 어. 여기까지만. 이번에는 이어서 가볼게요. 이어서 하더라도 여기를 정확하게 잡아놓고 내 유연성이 허락하는 부분까지만 들었다가 스윙을 가는 거예요. 오버스윙 되는 분들은 이런 식으로 연습을 하시면은 아마 잘 고쳐질 거예요. 다음엔 캐스팅으로 가보겠습니다. 어, 캐스팅에서는 전 이런 연습 도구를 하나 사용을 할 거예요. 캐스팅이라는 게 굉장히 악성 종양처럼 잘 고쳐지지 않는 동작 중 하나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난 어, 어, 캐스팅 고쳐지겠지 하고 이런 투자를 망설이신다면 당장 구매하셔도 됩니다. 왜냐하면 하늘나라 가시는 순간까지도 캐스팅 고치기는 힘들 거예요. 다만 이게 캐스팅이 너무 심해서 뒷땅을 치거나 속된 말로 드라이버를 치는데 이렇게 뽕샷 그런 것들을 방지는 해야 되잖아요. 그런 데 있어서 되게 간단하게 연습할 수 있는 이런 연습 도구가 있습니다. 이거는 이렇게 중간 샤프트가 굉장히 말랑말랑하고요. 그 다음 앞에는 조금 무게가 있는 볼이 들어있어요. 백스윙을 하게 되면은 이 헤드, 이 볼의 무게 때문에 샤프트가 이렇게 휘어져서 올라가요. 그 다음 백스윙이 다 갔을 때쯤 반대로, 이 무게 때문에 반대로 이게 넘어가게 됩니다. 이 넘어가는 걸 유지해서 다운스윙을 내려오셔야 돼요. 보통 캐스팅은 반대로 넘어갔던 걸 다시 반대로, 낚싯대 던지듯이 다시 반대로 하시면서 내려오시잖아요. 이거는 넘어간 걸 그대로, 그 느낌을 그대로 갖고 내려올 수 있는 연습 도구예요. 그래서 이걸로 연습 스윙을 많이 하시면 아마 캐스팅 고치는데 굉장히 도움이 될 거예요. 샤프트가 넘어가면 넘어간 느낌을 가지고 스윙. 그래서 캐스팅이 되시는 분들은 이런 연습 도구를 사용하시면은 적어도 큰 실수를 방지할 수 있을 거예요. 투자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다음은 얼리 익스텐션으로 가볼게요. 얼리 익스텐션, 쉽게 말해서 배치기인데요. 빠르게 펴진다라는 의미죠. 어떻게 보면은 이렇게 일어나는 힘으로 공을 맞추시는 분들, 그리고 이런 느낌으로 리듬을 맞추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을 정도로 이 얼리 익스텐션은 어떤 사람들에게는 좋은 쪽으로, 어떤 사람들에게는 안 좋은 쪽으로 작용을 하기도 해요. 오늘 이야기하고 싶은 거는 만약에 이런 배치기 동작 때문에 내 궤도 자체도 이쪽으로 회전이 안 되고 그대로 뻗어나가고, 그 다음 헤드도 제대로 릴리즈가 안 되고 그냥 전체적으로 이렇게 뿌려지는 샷을 치시는 분들에게 추천을 해드리고 싶어요. 자, 첫 번째로 백스윙을 했다가 다운스윙을 했을 때 이 왼쪽, 왼쪽 골반을 뒤쪽으로 쭉 하고 빼줍니다.
쭉. 그럼 자연스럽게 상체는 내려가는데 자연스럽게 안 내려가면은 임의적으로 내리셔도 돼요. 이렇게. 그러면 아마 처음엔 다 뒷땅을 치실 거예요. 왜냐하면 그 전보다 내 몸의 중심이 낮아졌으니까. 자, 여기서 왼쪽은 빼주고 그 다음 몸은 숙여주고. 자, 이 상태에서 뒷땅을 안 치려면은 한 가지예요. 다운스윙 내려오다가 팔로우를 그냥 팔로 치는 게 아니라 몸이 같이 회전을 하면서 좀 낮게 이쪽 왼쪽 어깨 라인으로 팔로우가 올라갈 수 있게 가져가 주는 거예요. 자, 제가 해볼게요. 백스윙 갔다가 다운스윙 내려올 때 왼쪽 골반을 뒤로, 엉덩이를 뒤로, 그 다음 상체는 숙여주고, 이 상태에서 몸과 팔이 같이 팔로우로 회전 간다. 쳐볼게요. 내려주고 이렇게 끊는 동작으로 연습을 해주시는 게 좋아요. 골반 빼주고 상체 내려주고 회전. 지금 살짝 뒷땅성이잖아요. 왜냐하면은 같이 회전이 아니라 회전되는 순간 내가 손을 이렇게 썼거든. 다시 가볼게요. 나도 어렵네. 다시 백스윙 갔다가 왼쪽 골반 뒤로 빼주고 상체 내려주고 모든 팔, 채, 상체 다 같이 팔로우로 회전입니다. 회전. 그렇죠. 이런 식으로 얼리 익스텐션을 고치시면 됩니다. 그 다음 뭐였지? 다음은 아웃 in follow입니다. 아, 이게, 이게 나오길 기다리셨을 거예요. 어, 정말 아웃 인 스윙 때문에 골치 아프신 분들 많아요. 많은 분들이 이것을 고치려고 이 팔과 몸 자체를 다 인아웃으로 해보셨을 거예요. 이렇게. 이것도 뭐 나쁜 방법은 아닙니다. 근데 이러면은 되게 생크도 많이 나고 공도 이게 제대로 맞질 않아요. 물론 당연히 인아웃은 가겠죠. 억지로 치니까. 그래서 단지 내 팔이 어떻게 가든 이 헤드만 인아웃으로 보내주면 돼요. 즉 팔까지 아웃으로 나가면 이 채를 어떻게 릴리즈를 합니까? 이미 이렇게 되고 있는데. 그래서 생크가 나거나 이렇게 치면은 더 우측 출발, 우측 슬라이스가 나요. 그래서 자, 오른손을 여기 이렇게 가슴과 팔을 이렇게 딱 막아줍니다. 그러고 팔로우를 이쪽으로 이렇게 붙여서 갈 거예요. 두 개를. 네, 이 상태에서 이 팔꿈치랑 손목만 이렇게 돌려봐 주세요.
그러면 자연스럽게 헤드가 바깥쪽으로 돌아 나가게 됩니다. 그 탁구 때 백핸드 치는 것처럼 이건 역시도 인아웃을 칠 때 팔까지 다 인아웃을 치지 마시고 팔은 그대로 몸하고 같이 회전을 하되 이 팔꿈치랑 손목을 이용해서 헤드를 바깥쪽으로 보내주면은 훨씬 더 지금 갖고 계신 고유 스윙에서 이 클럽이 다니는 궤도를 인아웃으로 바꿀 수 있어요. 내 스윙 전체를 인아웃으로 바꾸는 게 아니라 이 클럽이 다니는 궤도를 인아웃으로 바꿀 수 있습니다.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기서 이렇게 그러면 이렇게 공이 왼쪽으로 회전을 하게 되겠죠. 그래서 여러분들도 너무 인아웃 인아웃 할 때 이렇게 한시 방향으로 팔 팍팍 던지고 이런 거 하지 마시고 헤드가 이렇게 나갈 수 있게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은 인아웃 궤도에 대해서 알아볼게요. 인아웃이 고민인 분들은 대부분 이제 공이 잘 안 뜨고 아이언도 이제 거리도 들쑥날쑥하고 제대로 맞으면 너무 멀리 가고 이런 분들이 대부분이에요. 근데 이런 분들 보면은 대부분이 회전이 제대로 안 되고 이렇게 밀고 나가는 분들이 되게 많아요. 그래서 내 몸 자체가 이쪽으로 스윙이 될 수밖에 없게끔 다운스윙 때 세팅이 되고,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렇게 되면은 공이 생크가 나니까 손목을 확 풀어서 거의 인아웃 플러스 페이스가 닫혀 맞으면서 완전 악성 훅 구질을 치신 분들 많을 거예요. 제가 추천해드리고 싶은 방법은 회전의 축입니다. 자, 이분들은 회전의 축이 너무 왼쪽이에요. 회전의 축이 이런 식으로 이루어지고 있어요. 이렇게. 이것보다는 이런 분들한테는 백스윙을 했다가 회전의 축을 오른쪽으로 가져가 주시는 거를 추천을 해요. 자, 백스윙을 했죠. 그 다음 내 회전축을 오른쪽으로 잡아두고 이렇게 회전을 하는 거죠. 느낌상 하체가 이렇게 빠져서 맞는다는 느낌이 날 수 있거든요. 일단 해보세요. 일단 해보시고, 자, 보세요. 이런 게 아니라 이렇게. 이렇게 되면은 일단적으로 공이 잘 뜨고 훅성 구질도 조금 줄어드실 거예요. 근데 이렇게 했을 때 중요한 거는 회전축을 오른쪽으로 하세요 하면은 이렇게 확 잡아 당기시는 분들이 있어요. 이게 아니라 회전이 이렇게 되면서 손목 움직임을 그대로 가져가 주시는 게 좋아요. 보통 인아웃으로 치시는 분들은 대부분 손목을 이렇게 쓰실 거거든요. 최대한 축을 오른쪽으로 가져가고 손목을 그대로 쓰지 않고 그대로 밀고 가준다는 느낌을 가져가 보세요.
사실 골프 스윙이라는 게 굉장히 여러 케이스가 있고 제가 오늘 말씀드린 게 시청자분들한테 별로 도움이 안 될 수는 있습니다. 하지만 그래도 통상적으로 생기는 문제에 대해서 좀 다뤄봤으니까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겠고요. 앞으로 저는 삼 주 동안 여행 잘 하고 그 다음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오늘 즐거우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요. 다음에 뵐게요.